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입니다. 구약성경 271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대부분 부모님의 자녀인 동시에 또 자녀들의 부모로 서 있습니다. 5월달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한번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자녀의 입장에서 부모님을 생각하면 저 역시도 좀 더 잘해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한 죄송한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를 생각할 때 보면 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잘 양육하고 싶은 마음이 참 많이 있는데 제가 미숙하고 또 지혜롭지 못해서 아이들을 정말 사랑하는데 어떻게 이 사랑을 잘 담아서 이 아이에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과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간의 시간을 보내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살 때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자녀들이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실 그때뿐 아니라 지금도 2021년을 살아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태인들이 지금도 지키려고 애쓰는 말씀입니다. 6장 1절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또 그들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말씀일 뿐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원리는요, 아주 단순하면서도 명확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요, 불순종하면 멸망임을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가르칩니다. 말씀이 어려워서 희미하거나 또는 모호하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특별히 읽은 말씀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이렇게 히브리어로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도전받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모 입장에서 자녀를 양육하면서 드는 생각은 정말 잘 가르치고 싶습니다. 사랑을 듬뿍 담아서 아이에게 말씀으로 잘 세워주고 싶습니다. 실력이 안 되고 능력이 안 돼서 그렇게 잘 못하고 좌충우돌하고 실수하고 하는 것이지, 부모라면, 믿는 부모라면 동일하게 갖는 마음입니다. 정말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될까요? 자녀들은요, 앞모습뿐 아니라 우리 부모님의 뒷모습까지 보고 배웁니다. 그렇게 닮고 성장하는데요. 오늘 이 뒷모습이 아름다운 부모란 그 부모님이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눈에 확 들어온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8절과 9절 말씀인데요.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말씀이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 매기도 하고요, 또 미간, 이 눈썹과 눈썹 사이에 붙여서 심벌, 사인으로 삼고 기록하라라고 말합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말씀 잘 읽고 암송하면 되지, 말씀을 뭐 여기에다가 붙이기도 하고 뭐 손목에다가 매어서 표로 삼고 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아마도 우리가 우리 일상에 말씀이 곳곳에 눈에 보이는 곳에 잘 새겨지도록, 그래서 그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라고 주시는 명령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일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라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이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양피지에 쓴 성구 두루마리를 요 이마에 붙여서 상자에다가 네 구절 출애굽기 말씀과 오늘 읽은 이 신명기 말씀도 동일하게 넣어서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고 다닙니다. 여기 왼쪽 팔뚝에도 붙여서 다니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테필린이라고 합니다. 저 아이의 모습이 보이죠? 저 머리 위에다가 조그만 네모난 정사각형의 상자를 메고 있습니다. 저 안에 출애굽기 말씀과 신명기 말씀, 오늘 읽은 말씀이 다 동일한 내용이 들어있는 말씀을 저 상자 안에 담아서 저렇게 하고 다니고, 왼쪽에도 팔로 둘둘둘둘 감고 이 팔뚝에 보면 똑같은 네모난 상자를 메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렇게 한 상태에서 아침, 점심, 저녁 기도를 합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군복무 중에도요. 군복무 중에도 동일하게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저렇게 저대로 말씀에 따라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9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내 집 문설주와 에도 또 바깥문에도 기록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문에다가 저 말씀을 담아서 문설주에 붙여놓고 나가면서 들어오면서 저를 한번 이렇게 만지고 또 입맞춤도 하고 기도하면서 들며 날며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순종하기 위해서죠. 근데 중요한 게 형식이라는 게 있고요, 내용이 있습니다.
형식이 강조되면 내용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이, 형식이 뭐가 중요해? 내용이 중요하지. 본질이 중요하지. 그러면 이 형식이 깨어져 버립니다. 형식과 내용 두 개 다 동일하게 중요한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거 왜 지켜야 되는지, 왜 이렇게 매야 되는지 이 내용을 잊어버리고 대대로 그렇게 해왔으니까 하는 형식만 남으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 주신 말씀인데 이게 지금도 그렇지만 예수님 시대 당시에도 이 말씀 그대로 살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오면서 예수님 시대에 이 말씀의 본질은 놓쳐버린 채 형식만 지켜내고 있었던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이 아주 호되게 꾸짖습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23장 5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들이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경문띠를 넓게 한다는 건 아까 돌돌돌 말았던 그 띠를 넓게 만드는 거예요. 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야. 나 이렇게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사람이야. 라는 뜻이고요. 옷술을 길게 한다라는 건 지금 저기 네 군데의 옷에 술이 이렇게 달려있죠. 저걸 더, 더, 더 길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지금 니네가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한 본질, 내용은 다 놓쳐버리고 오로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나 기도하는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걸 자꾸 더, 더, 더 과시하는 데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통한 적용이 있기를 좀 원하는데요. 가장 먼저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순전함과 진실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습 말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모습, 그 모습을 자녀들이 눈을 떠서 보는 가장 처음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엄마 아빠가 기도하는 사람이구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구나. 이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자랄 때 일상의 언어와 생활의 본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도전과 깨달음이 얼마나 자녀의 삶에 유익하고 자녀의 마음 깊은 곳에 새겨지는지 모릅니다. 아마 그들의 평생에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생각하면 아, 이렇게 기도하는 분이셨지. 또 말씀 읽은 그대로 살려고 애쓰는 분이셨지. 그게 마음속에 각인되어서 우리 자녀들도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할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할머니와 같이 자고 먹고 이렇게 했는데 새벽에 이렇게 보면은 연세가 이제 많으셔서 새벽 기도를 갈 수 없을 때 할머니가 늘 이불을 꼭 뒤집어 쓰고 이렇게 웅크리고 기도하는 그 소리에 제가 깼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우리 할머니는 이렇게 기도하는 분이시구나. 지금은 연세가 많아서 거동이 불편해지시니까 그래도 새벽에 깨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분이구나. 제가 어린 마음에 그때 그 기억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에게 기도하는 어머니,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한 아버지로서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우리 영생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협력하는 그 태국의 김민수 선교사님의 편지를 받았는데요. 그 편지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선교사가 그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복음은 자연스레 전해진다고 하는데요. 저희 가족의 소소한 일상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담기길 소원합니다. 그 선교지, 그 땅에서 선교사들이 있는 그 자체, 그렇게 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에 복음은 자연스럽게 전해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우리에게 적용하면요, 어머니 아버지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갈 때 복음은 자연스럽게 자녀들에게 흘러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가정, 이런 부모님 그늘 아래 믿음의 자녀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 뒷모습이 아름다운 부모는요, 자녀에게 말씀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7절 말씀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대상은 목사, 전도사, 주일학교 교사가 아니에요. 부모님입니다. 부모님. 부모님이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셔야 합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원리입니다. 주일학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보다 더 우선되어야 하고 더 중요한 건 바로 가정에서 부모님을 통해 배우는 신앙 교육입니다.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정에서 신앙 교육을 잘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가정 예배를 드리지 않아요. 이 코로나라는 것이 부모들도 그렇고 자녀 세대도 그렇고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시간인데 여기에 부모 세대가 무너지니까 자녀도 같이 밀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역자들이 전화해서 집사님, 권사님, 우리 아들, 우리 누구누구 딸 어떻게 잘 지내고 있나요? 예배는 잘 드리고 있나요? 교회에서 못 본 지가 오래돼서요. 이렇게 연락을 하면 부모님이 안 나오는데요. 뭐. 그 아이들은 부모님이 데리고 오지 않으면 교회를 못 나와요. 부모님이 100이면 100, 코로나라는 방패를 갖고 아이들 신앙교육은 뒷전인 거예요. 학교는 보내고 학원은 보내고 과외는 다 보냈는데 교회는 희한하게 코로나 때문이에요. 모든 이유와 변명과 핑계는 그 뒤에 다 숨어버리는 거예요. 본인도 신앙 다 까먹고 아이들도 신앙 다 까먹고 그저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되고 그저 좋은 기업에 취직하면 되고 좋은 배우자 만나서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분명한 우선순위는요, 저 뒤로 밀려버렸습니다. 그건 나중에.
바라기는 그 어떤 우선순위보다도 좀 좋은 대학 못 가도 더 좋은 기업 회사에 취직 못해도 우리 아이가 말씀 꼭 붙들고 내가 이 세상을 떠나도 우리 아이가 하나님 의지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음 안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런 자녀 되게 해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부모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심방을 하다 보면 몇몇 이 어르신 성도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신이 어릴 때 부모님이 어떻게 신앙교육을 하셨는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운데 어떤 분은 어머니께서 성경 한 장 읽지 않으면 밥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막 울면서 막 꺼이꺼이 하면서 성경 간신히 보고 밥 먹고, 또 어떤 분은 성경 한 구절 암송하지 않으면 밥을 주지 않았대요. 그때 당시에는 우리 엄마가 왜 이렇게까지 하나, 이렇게 유난을 떠나, 이렇게 피곤하게 하나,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대요. 시간이 지나고 장성해서 보니 그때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읽었던 말씀, 그때 외웠던 성경 구절이 지금도 생각난다는 거예요. 지금도. 생각해보면 육의 양식은 배고프면 끼니 때마다 꼬박꼬박 챙겨 먹는데 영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은 오랫동안 금식해도 전혀 허기를 느끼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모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말씀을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개로 밥상머리 교육이 시작이 되어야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 가정이 회복되고 자녀들의 삶이 조금씩 하나님께로 방향을 잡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요, 어느 날 어느 순간 장성해서 보시면요, 그들이 고민하고 그들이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설 때 놀랍게도 하나님 말씀 앞에 고뇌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여러분 보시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골방에 나아가 우리 자녀들이 기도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순종하는 부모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뒷모습이 아름다운 부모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일상의 언어와 행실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 다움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또 가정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에 두고 부모와 자녀가 함께 성경을 읽고 가정 예배를 통해 한자리에 모이는 겁니다. 말씀을 매개로 삶을 나누는 거예요. 이와 같은 맥락에서 뒷모습이 아름다운 부모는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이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인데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부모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건요, 다름 아닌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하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말씀 중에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우선되어야 하는 게 바로 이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면 앞서 말씀드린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어 있고요. 자녀들에게 그 어떤 우선순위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마음을 쏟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내용은 우리의 전 인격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다른 신도 섬기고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는 뜻입니다. 자녀를 어떤 분은 5명, 6명, 7명 두신 분도 있고 1명, 2명 두신 분도 계십니다. 또는 자녀를 잉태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분도 계셔요. 보면 어느 하나도 같은 자녀가 없죠. 부모님 말을 잘 순종하면서 크는 자녀도 있지만 아무리 알아듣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해주고 설명해주고 다독여도 앞에선 듣는 시늉을 하지만 뒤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억장이 무너지죠.
누구보다 귀한 자녀이고 내 생명을 주어서라도 이 자녀가 하나님 사랑했으면 좋겠는데 부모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몰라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이 자녀 좀 만져달라고요. 우리 교회 와서 이렇게 보니까 몇몇 분들이 자녀가 다 장성했는데 믿음 생활을 하지 않는 거예요. 너무나 속상해요. 근데 때마다 자녀의 이름을 써서 기도의 제목을 써서 헌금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녀의 이름을. 그 자녀가 안 나와요. 하나님, 이 자녀 좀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이 자녀 좀 돌아오게 해주세요. 책을 보면서 얼마나 그 마음이 간절하고 자녀를 향한 마음이 애틋할까. 그게 부모 마음 아닙니까? 그게. 그러나 한편으로는 부모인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고 점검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었는지 말입니다. 말은 교회 나가서 예배드리라 하고 헌금 생활 잘하라고 하고 이런 말 저런 말 권면하지만 부모로서 자녀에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우리 부모님이 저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그걸 깨달을 만한 도전을 주었는지 말입니다. 왜냐하면 자녀에게 많은 잔소리는 하는데 정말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에 절체절명 위기의 때에는요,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예요. 부모가 살다가 위기에 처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 자녀가 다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선택하는 걸 보면 쉽게 세상과 타협하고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로 하나님을 등지는 겁니다. 아이가 시험을 앞두고 있으면 내가 너 위해서 기도할 테니 너는 학원 가서 공부해라. 고3 수험생이 되면 내가 너 위해서 새벽 기도 365일 할 테니 너는 열심히 공부해라. 교회 안 나와도 된다. 대학 들어가고 좋은 데 들어가고 좋은 회사 취직하고 그때 나와도 늦지 않다. 이렇게 가르치니 1년 동안 신앙생활 하지 않던 아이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다 칩시다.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겠습니까? 1년도 되는데 2년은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신앙이라는 매개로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모습만 있습니다. 이런 걸 아이들이 다 보고 배우는 겁니다. 부모님이 말한 대로 아이들이 자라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행하는 대로 아이들이 보고 자랍니다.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지만 적당한 선에서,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신앙생활하면 되는 거구나. 혹 우리가 그걸 가르치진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부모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 왔는지 말입니다. 말씀 앞에 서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아이들을 세상에 방치한 것 같아 마음 아픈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부모로서 참 부끄러운 모습이 많이 있었습니다. 세상 욕심을 따라 자녀를 양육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돌이키기 원합니다. 가장 먼저는 부모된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 놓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할 때 그 사랑이 자녀에게 흘러갈 줄 믿습니다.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